높이 던져야 잡기가 쉽겠죠. 대신에 반드시 던져주세요. 갑니다. 시작! 던져! 오케이. 잡았어요? 자, 뒤로 좀 넓게. 자, 다치지 않게. 자, 갑니다. 우리가 연속해서 한 세 번 정도 가볼게요. 한 세 번 정도. 준비. 하나, 둘, 셋. 잡았어요. 또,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오, 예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오, 예. 잡았어요? 네. 맞아요. 자, 이번에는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왼손이에요. 대신에 왼손으로 던져요. 왼손. 손을 바꿔서. 또 헷갈려요? <laughs> 자, 이제 왼쪽으로 가볼게요. 왼쪽. 던져서 왼쪽입니다. 준비 하나, 둘, 셋. 옳지. 자, 잡았어요. 왼손이에요. 왼손으로 잡아야 돼. 왼손으로 잡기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어, 예. 나가채요, 나가채. 됐어요. <laughs> 자, 한 번만 더. 하나, 둘, 셋. 어, 예. 잡았어요, 잡았어. 잡으셨죠? 네, 맞아요. 앉아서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지금 선생님들이니까 이렇게 좀 움직였어요. 그러면 어르신들은 앉은 상태다 그러면 이동하지 않고 그냥 옆으로 주면은 그럼 받고, 옆으로 던져주면은 받고, 몸을 안 움직이고 오면은 받고, 받고 이런 식으로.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? 자, 던져서 그냥 옆 사람 거를 내가 던져서 옆에 짝꿍한테 준다고 생각 한번 해볼게요. 자, 갑니다. 안 움직이고 이제 옆 사람 거 받는 거예요. 오른손 시 위로 던질 거예요. 하나, 둘, 셋. 받고. 자, 이렇게 받는 거예요. 여기 뒤에 있네, 뒤에. <laughs> 어, 이제 그러니까 어르신들은 몸을 안 움직이고 그냥 대신에 옆 사람이 받기 좋게 던져주면 그걸 착 받는 거예요. 이렇게 오른쪽으로 다섯 번 가보겠습니다. 시작. 하나, 아.